아니, 딜캐 같은 걸 잘 모르겠네. 아, 원투는 딜캐가 없어요? 누구 좀 게임 잘하는 사람 없나? 아, 이런 걸 좀 알아봐야 되는데. 원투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? 이거 웃으면서 배때지 꽂는 기술 있지 않나? 이건가? 어? 나 꾸마 모르는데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하단으로 띄우는 거 있는데 제가 콤보를 몰라요. 우와, 얘 엄청 잘한다. 얘는 장난 아닌데? 다 이기고 게임하네. 쪼로. 엄마 무서운 것.
Round one. Fight.
아! 우와! 우와! 쫑! 으아! 어메이징하다잉!
Round two. Fight.
오우씨, 졸라 잘하네 이거. 으따. 와, 콤보가 막 스바라시하구만. 어이구, 뭐야 이거. 엥, 망했어. 어? 너 들캐 모르는구나. 우후! <laughs> 서로 왔다리 갔다리 하는구만.
Round three.
나 찌른다.
Fight.
아, 찔렀는데.
하체트. 아이고. 아이씨, 안 보여. 오, 예. 아, 이거는 저렇게 누르면 되는구나. 아이고, 나 죽었다. 어? 아이, 죽었네.
KO.
앉아버리네.
Round 4. Fight.
미쳤니? 하체. 어씨, 뭐야. 야, 뭐야 이거. 아이, 모르는 기술 나왔어. 아이고.
KO.
아이, 아까운데.
You lose.
얘도 좀 배워야겠다. 한 번 더 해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쿠마 기술을 몰라가지고 좀 배워봐야겠어요. 너 승진했니?
Round 1.
아, 계급 차이 나잖아.
Fight.
어! 모르는 기술 쓴다. 어이, 내가 지네. 어.
KO.
이거 하단이야 방금?
Round 2.
뭐지?
Fight.
아이고. 얜 콤보가 깔끔하다 야. 나랑 다르게. Oops. Oops. 에이, 읽었냐?
아, 까비. 상대방이 잘하죠.
Round 3.
나보다 훨씬 잘하지.
Fight.
어우, 좋은데? 안 돼요. 와우씨, 벽홈. 어허. 아이, 기다리네.
KO.
아, 얘는 아직 기술을 잘 모르겠는데. 더 배워봐야겠다. 아, 이거 계급 차이 나가지고 안 되나보다, 게임이. 져가지고. 견제할 기술들이 필요한데. 뭐 좋은 기술 없나? 아, 여기서 못 보잖아. 뭘로 견제할 수 있지? 어, 이거 뭐야? 때리고. 아, 헷갈린다, 야. 근데 제트어퍼는 맞출 일이 없는데? 내가 봤을 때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제트어퍼를 언제 써야 될까? 잘 모르겠네.
Round 1. Fight.
어이구야. 이거 안 되네. 저거 카운터 났을 때 뭘로 때려야 되는 거지?
KO.
Round 2. Fight.
뭐야? 왜 그래? 튕겼어? 아, 뭐야? 아니니?
KO. Round 3.
벽홈도 모르겠다.
Fight.
아! 아, 이씨. 나 왜 이렇게 저걸 못 쓰겠냐? 어퍼를.
KO. Round 4. Fight.
튕겼나? 아, 얘 아까부터 멈추더만 튕겼나 보네. 예. 아까부터 멈추는 것 같더라고. 슬금슬금. 램법은 아닌 것 같은데? 아까도 멈추는 거 아니었어? 근데 랜선을 뽑으면은 다시 연결하고 게임 키인 거 귀찮지 않아? 쟤 보니까 패도 많이 있던데 아까. 튕긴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? 아예 튕겨도 저렇게 돼. 나도 튕겼었거든 아까 저렇게. 아, 왜 팬티가 안 보이냐? 무슨 색이야 이거? 일로와. 안 보이네. 기다려봐. 아, 보이지가 않네 이거. 기술표. 아, 여기서 못 봐.
아이, 아유, 잘못 눌렀다. 내가 맞춰봐야지. 된 거 같음? 이거 고급 기술이라면서요. 얜 누구지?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쟨 누구예요? 여자야, 뭐야? 남자야? 얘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. 왜 이렇게 승이 많아, 이 녀석. 불안한데, 이거.
Round 1. Fight.
이런 곳에 이런 녀석이 있어? 아씨, 난 진짜 벽을 못 하겠네, 저거. 아이, 뭐야, 이거. 헤헤. 우후! 딸펀치!
Round 2. Fight.
기술편은 똑같이 않을까요? 왜 내가 지를 것 같냐? 안 지를 건데.
KO. Round 3.
운용? 그래. 영상을 한번 보고 할까? 그럼 내 실력이 늘겠지? 오.
아이씨, 한번 큰 거 노려봤는데. Oops. 지랄?
Great.
내가 앉았나 방금?
Round 4. Fight.
원포가 뭐야? 알려줘.
KO.
LPRK?
You win.
LP가 뭐지? LP가 left punch, RK는 오른쪽 킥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대각선이구나. 약손 큰발이죠. 오, 나 근데 얘 이긴 거 신기하다. 어떻게 이겼지? 나가 올라갑니다.
Round 1. Fight.
아, 이거? 아씨, 나 해보고 싶었는데.
KO. Round 2.
하체트 딸 펀치요?
Fight.
감사합니다. 아이고, 너 이 새끼. 아이고, 잘못 눌렀다.
초핑 해봐? 갑니다! 어, 뭐야, 저 어디 갔어 저거. 읍스. 우와. 쩌. <laughs>
Round 3.
아, 이 임팩트가 화려한데 왜 자꾸 맞냐?
Fight.
야야야, 이거 아닌 것 같아. 읍스. 읍스. 엄마, 센 거 보소.
KO. Round 4. Fight.
너 잘하는구나. 아이고, 초핑 그거 쓰려고 했는데.
KO.
<laughs> 아, 나 잘못 눌러서 스네이크 나갔는데 맞았어.
Final round.
이 녀석 스네이크를 막지 못하는 건가? 간다. 아, 막잖아. 아이씨. 좋다 말았네. 오, 야, 이거 다 막네. 조졌. 니가 왕가.
KO.
다행이다.
You win.
이겼다. 하체투로 하단 주의 끌고 다른 걸요. 그 다른 게 뭐예요, 그게? 좀 알려줘봐요. 제가 아는 기술이 이거, 아 뭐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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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또 뭐 알고 있지? 딸펀치. 이거. 그 다음에 이거? 나 근데 이거 콤보 몰라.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? 기껏 뛰어났는데 콤보를 모르겠다. 그냥 이렇게 때려야 되나? 이건 모르겠고. 뭔가 좀 요시미츠는 아예 모르는데. 뭐 좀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이런 게 좋다라는 기술이 있어요? 청소부킥이 뭐예요? 아니 저 오늘 처음 해서 아무것도 몰라요. 철권 그런 용어를 몰라. 내 딸펀치밖에 아는 게 없어. 하체트랑. 얘는 또 뭐가 나올까?
Fight.
이 녀석 갑니다! 어이씨. 조졌! 멋있다. Good. 1LK가 뭐지?
Round 2.
몰라. 그렇게 알아도 뭐지 그게? 아 뭐야 저거.
KO.
왼쪽 대각선 왼발?
Round 3. Fight.
잠깐만 헷갈려. 아 이거 스네이크잖아.
이거 다 막는데 저거는. 쓰지 말래요. 스네이크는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응? 아, 스네이크가 아니에요? 왼쪽 대각선 왼발. 아니야? 왼쪽 대각선으로 한 건데. 아, 오른쪽 대각선이구나. 스네이크는. 죄송합니다. 아, 왼쪽이면 반대편이구나. 나 오른쪽으로 했네. 오케이.
Fight.
아, 이거? 오, 야, 이거 좋다. 뭐고 이거? 아씨, 나 이거 콤보 모르겠다. 아, 저거 맞춘 다음에 콤보를 못 써야 돼.
Round 2. Fight.
뭐고 저건? 오예. 어, 뭐야? 저거는 제트오퍼로 안 띄워지나 보네?
Round 3. Fight.
모르는 거 투성이다. 우후. 에이씨. 뭐야 이건 또.
Round 4.
아, 어려워.
Fight.
갑니다. 아, 이거 잘 걸리네, 이거 슬라이딩.
Final round. Fight.
그렇지. 지르기 성공. 한 번 더 가요. 난 그대로. 뭐야 이거. 나 필살 있을 거지? 아이, 귀찮게 하네. 헐.
KO.
아이, 이거 맞춰놓고 콤보를 아예 못 쓰겠네. 아이, 어렵다. 저기서 무슨 콤보를 써야 될까? 저기서 추천하는 콤보가 있어요? 이거 저 이상한 레이지 드라이브 맞춰놓고 붕 뜨면은 내가 할 게 없는데. 데미지가 너무 아쉬운데. 뭘 해야 되지? 홀이다. 아, 연습 모드 가서 할 수 있어요?